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올해 마지막 복지포인트 최대 백이십만 원 받을 수 있는 기회 최대 육천 명에게 지원을 하는데요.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청년 복지포인트 삼 차 참여자 육천 명을 모집하는데요. 선발되신 분들은 백이십만 포인트, 백이십만 원을 분기에 삼십만 원씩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원 대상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만 십팔 세에서 삼십사 세 이하 청년 노동자가 대상인데요. 병역 의무 이행 기간만큼 신청하는 연령을 연장이 되기 때문에 최고 만 삼십구 세까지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경기도 소재 중소 중견기업 소상공인 업체 비영리 법인의 삼 개월 이상 근무자이면 지원 자격이 되는데요. 비영리 법인 중에 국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재직자는 신청이 불가합니다. 삼 개월 평균 건강보험료가 구만 이천육백십 원, 월급여 이백칠십만 원 이하이면 지원이 대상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서 시월 기준입니다. 사 대 사회보험 미가입자 신청 가능하고요. 중복 참여도 가능한데 내일채움공제, 청년재직자 내일채움공제, 청년 내일채움공제 사업 참여자 신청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지원 내용은 선발이 되시면은 청년 노동자 복지활동 비용으로 연 백이십만 원을 지원받으시는데요. 지정된 복지몰에서 사용 가능한 포인트인데 사회 분할 지급합니다. 한 번에 삼십만 원씩 지원받을 수가 있고요. 신청 방법은 온라인 신청이 가능한데요. 경기 청년 포탈 자바바 사이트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참여 문의는 일오칠칠에 공공일사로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육천 명 백이십만 원 청년 복지 포인트 십일월 십오일 어, 지원 마감이 됩니다. 며칠 남지 않았기 때문에 서둘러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요즘 재밌는 여론조사가 나왔는데요. 엠지세대들은 복지 말고 일자리를 달라는 헤드라인 기사입니다. 이번, 어, 대선에서 사공오공은 부동산 경제를 중요시하고 이십 대는 일자리를 중요시한다는 여론조사인데요. 복지도 중요하지만 이십 대 청년들 무엇보다 경제 활성화를 통한 일자리를 더 옹호한다, 그런 헤드라인 기사입니다. 새로운 정부가 내년이면 출범을 할 텐데 이 점 꼭 챙기셔서 좋은 세상이 왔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아, 오늘 육천 명 백이십만 원 지원되는 청년 복지 포인트 참여자 모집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주변에 열심히 일하는, 어, 청년들 이 내용 모르시는 분들 꼭 좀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